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학 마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문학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문학이란 무엇인가? 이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신문을 보면 정치나 경제 문제는 매일같이 신문의 전면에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문학은 잘 보이지 않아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저 내지에 숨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사회의 소수자, 마이너리티라는 얘기죠. 문학은 심하게 말하면 그다지 볼품이 없는 삶의 형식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문학을 하겠다, 문학 창작, 책을 읽는 것, 그리고 그것을 나누는 것, 이런 데에 관심을 가지고 손을 들까요? 제가 삼십 년 가까이 대학에서 문학 강의를 해오는 동안에 저와 같은 강의실에 있는 학생들은 일생의 명운을 문학에 걸겠다고 결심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랫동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겉으로 보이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내면 속에 숨어있는 우리, 인간의 정신과 영혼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되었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정신이 건강하지 못하거나 행복하지 못하다면 겉으로 드러나 있는 우리는 사실은 값이 나갈 게 없습니다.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숨어 있는 것을 일깨우는 것으로서의 문학, 이것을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문학은 우리가 소수자라고 말한 것처럼 늘 뭔가 좀 모자라고 또 한쪽으로 밀려있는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하기 때문에 문학이 가지고 있는 힘, 문학의 반탄력이라고 하는 것이 생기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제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문학 담당 교수고 또 문학 비평가이니 문학이란 뭔지 간략하게 한번 정의를 좀 해보라고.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질문에 효율적으로 답변하기 위해서 우화 하나를 예로 들곤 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금간항아리라는 얘기인데요.
어떤 사람이 물지개로 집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물을 져다 나릅니다. 양쪽에 항아리를 매다는 지게지요. 그런데 그 왼쪽 항아리가 금이 갔어요. 집에 오면 물이 별로 남지 않습니다. 어느 날 왼쪽 항아리가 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님, 저를 버리고 새 항아리를 사십시오. 저는 이제 기능을 다하지 못합니다. 그때 주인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래, 나도 네가 금간 항아리라는 것을 안다. 그렇지만 우리 일 년 내내 우물에서부터 집에까지 이 길을 함께 걸어오지 않았니? 한번 돌아다 볼래? 성한 오른쪽 항아리가 지나다닌 곳에는 마른 먼지밖에 남은 것이 없지만 금간 항아리, 네가 지나다닌 곳에는 저렇게 길섭해 아름다운 이름 모를 풀꽃들이 피어나지 않았니? 여러분, 이런 얘기입니다. 뭔가 좀 모자라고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이 금간 사이로 흘러내린 물로 인해서 불특정 다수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와 같은 문학. 이런 것이 문학의 본령이고 가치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문학마실에서는 앞으로 이런 문학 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나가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좋은 만남이 이어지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